나이스!
우리가 파크 골프를 칠 때 보통 샷 중에서 트러블 샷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. 즉 상당히 어려운 샷이라는 뜻인데, 가장 큰 트러블 샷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플라스틱 공에다가 플라스틱 페이스로 쳐내야 되는데, 보다시피 일반 골프채와 달리 이것이 밋밋합니다. 그리고 이 공이 상당히 둥굽니다. 그래서 이 둥근 페이스로 공을 쳐내는 것이, 더군다나 이 공은 최대 95g까지 되기 때문에 상당히 무거운 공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이 그 깊은 러프에 빠졌을 때 이 러프에서 쳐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를 할 수 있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게 되는데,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우리가 여기는 이제 그 상당히 러프가 깊은 러프라고 생각을 하고, 여기가 페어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이와 같이 깊은 러프에 공이 빠졌을 때, 지금 현재 봅니다. 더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깊이 빠졌을 때 거의 이제 안 보이는데, 우리가 쳐낼 때 치게 되면, 그냥 우리가 하는 이런 타법으로 치게 되면 이 공 풀 때문에 공이 잘 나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특별한 그 기술이 필요한데, 보통 이럴 때 그 하는 타법을 우리는 일반 골프에서는 그 펀치샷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권투를 할 때 티샷을 우리가 훅샷이다, 즉 그 허리를 이용해서 쳐낸다 라고 할 때, 그리고 우리가 잽이라고 하는 건 이건 이제 툭툭툭 치는 것이, 그것을 그러니까 퍼팅할 때 치는 퍼팅이라고 하고, 이 펀치샷은 이 펀치를 콱 내밀어서 일시적으로 힘을 모아서 상대방의 얼굴을 혹은 몸통을 가격하는 것인데, 그런 느낌으로 이 공을 친다 그래서 펀치샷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대체로 그 왼발에 이 공을 놓고, 왼발 공을 놓고 이것을 채를 짧게 잡고 여기서 느슨하게 치지 말고 일시해서 충격을 줘가지고 이 골프채와 그 다음에 그 페이스와 그리고 공이 맞아가지고 그 충격으로 공이 날아가는 겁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이와 같이 상당히 높은데 이것이 이제 페어웨이로 하는데요. 잘 볼까요? 자, 이렇게 내보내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우리 펀치샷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멀리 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이러한 그 러프에서 탈출한다. 그 러프 탈출법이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
자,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것은 이 골프채에 잡는 그립의 이 길이하고 그 다음에 이 강도, 이것을 어떻게 조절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은 앞에 있는 이 걸림돌인 러프가, 즉 긴 잔디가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때는 이렇게 그 위에 잡고 가볍게 쳐낼 수도 있고, 이와 같은 것은 이 클로버하고 여기는 그 화본과 목초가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풀이 많을 때는 짧게 잡고 강하게 강하게 치는 이런 타법을 쳐야 됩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는 이와 같은 상황에 있을 때입니다. 이와 같은 상황에 있을 때인데, 이때는 이 잔디가 비교적 상당히 짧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러한 그 소위 어프로치 샷으로도 할 수 있지만, 이런 경우에는 보통 그 왼발에다가 정렬을 하고 그리고 멀리 보내는 방법을 써야 됩니다. 그러면 이 클럽 페이스를 열고 우리가 그 일반 그 페어웨이에서 어프로치 샷을 한 방법으로서 띄워가지고 멀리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왼발 끝에 정렬하고 클럽 페이스를 열고, 그리고 그 힘을 그 오른쪽 발에다가 약 70% 정도를 두어가지고 쳐내는 겁니다. 한번 볼까요? 기본적으로 이 방법은 띄워서 그 탈출하는 방법인데요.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자, 카메라가 잘 못 잡았는데요. 카메라가 이쪽에서 한번 잡아보시죠. 자, 이와 같이 약간 깊은 잔디입니다. 우리가 페어웨이는 아니고 약간 깊은 잔디에 있을 때, 이 공은 약간 그 무거운 공인데요. 그래서 이런 방법을 하면은 공이 약간 뛰면서 이제 멀리 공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그 잔디에서는 이와 같이 왼발에 정렬해 가지고 우리가 티샷 하는 그런 포즈로 공을 날려 보내는 그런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또 다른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여기 한번 보시죠. 여기는 이제 앞에 여러 가지 개망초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와 같은 그 피도 있고요. 그래가지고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때는 우리가 절대로 멀리 칠 생각을 하지 말고 쳐가지고 이 페어웨이로만 공을 굴려내는 겁니다. 그래서 이때 역시 길게 잡고, 길게 잡고, 그리고 좀 약간 세게 쳐가지고 이제 공을 그 탈출을 해가지고 페어웨이에 붙이는, 페어웨이에 그 굴리는 그런 방법인데요. 이런 정도입니다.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앞에 설명했지만 이제 공이 무겁기 때문에, 그리고 이와 같은 아주 키가 큰 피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것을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건 굴려치는 겁니다. 보통 우리가 러프에 공이 파묻혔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와 같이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떤 방법이든 간에 보통 옆에서 보는, 앞에서 보는 바와 마찬가지로 그 잔디가 비교적 그 평평하고 페어웨이와 러프의 구분이 거의 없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러프에서의 그러한 그 훈련을 할 필요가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가끔은 우리가 그 상당히 넓은 지역에 골프 코스가 조성된 경우에 이와 같은 러프가 간간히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곳에 이제 공이 들어가게 되면 당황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공을 빼내지 못해서 세 타, 두 타 이상을 헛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와 같은 그 샷을 연습해 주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깊은 러프에 공이 빠졌을 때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우리가 이 펀치샷은 그 오른발에다가 공을 일치시키고 짧게 잡고 짧게 잡고 힘을 가해서 순간적으로 임팩을 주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이렇게. 이게 바로 그 두 번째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것이 펀치샷이고, 보통 우리가 파크 골프 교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죠. 이렇게.
자, 두 번째는 이제 비교적 얕은 잔디에 있을 때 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왼발에 정렬시키고 페이스를 오픈하고 힘을 오른쪽에 약 60% 정도 주고, 그 다음에 끼워가지고 약간 날려서 보내는 방법인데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러닝이라고 해서 그냥 굴리는 것은 그냥 굴려가지고 가볍게 굴려가지고 러프에서 페어웨이로 공을 탈출시키는 방법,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